말씀으로 행복한 아이가 되자, 되자, 되자! 박수! 자, 옆 사람한테 우리 칭찬하고 어, 우리 축복합시다. 잘 되세요. 인사하십시다. 잘 되세요. 성공하세요. 번창하세요. 예. 여러분, 옆에 옆에 사람들이 잘 돼야지 여러분들이 어, 뭐라도 하나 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 못돼도 옆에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야 돼요. 이게 바로 축복입니다. 여러분 잘 되면요, 여기 있는 모든 우리 선생님들도 잘 되고, 우리 선생님, 엄마, 아빠들, 아이들이 잘 되면 또 우리 영아부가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다 함께 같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박수 다섯 번 시작! 자, 한 번 더 시작! 짝짝짝! 예. 오늘 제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한 번 더 시작! 예, 오늘은 또 야곱에 대한 이야기인데 지난번에 이어서 하겠어요. 우와, 이게 뭘까요? 예, 깜깜했어요. 야곱이 형 에서의 아, 큰 미움을 받아가지고 이제 엄마가 야곱이 위험하니까 이제 멀리 도망가도록 만들었어요. 그 외삼촌 있는 라반이라는 곳에 가도록 만들었어요. 라반이 아, 사는 곳, 외삼촌 라반이 사는 곳. 근데 이제 걸어가고 있는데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하늘에 별만 보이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자, 이게 누굴까? 야곱이에요. 야곱이 깜깜한 밤에 혼자 있어요. 옆에서는 응 하고, 자, 옆 사람한테 한번 아, 이 사, 사자나 일이나 곰 흉내 냅시다. 시작. 응. 자, 우리 찬양대 친구들 옆에 사람한테 시작. 응. 네, 너무 무서워하는 애들인데요. 우리 사랑이는 고양이를 제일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밤에 자려고 할 때 장난치고 잠을 안 자려고 하면 고양이가 나타났다. 그냥 고양이는 별로 안 무서워요. 도둑 고양이. <laughs> 도둑 고양이를 밖에서 봤기 때문에 도둑 고양이라고 그러면 갑자기 어, 무서워서 어, 조용해집니다. 밖에 도둑 고양이들이 좀 돌아다니거든요. 자, 제가 저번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도둑 고양이를 어, 몰아낼 수 있는 방법. 비비탄 총을 쏴가지고 <laughs> 도둑 고양이 지나가는 거 맞추고 그럽니다. 그냥 지나가면 도망가고 그러더라고요. 아유, 얼마나 밤에 막 시끄럽게 우는지 잠을 못 잘 지금. 자, 그래서 너무너무 피곤한 야곱이 아, 잠이 들었어요.
무서운 사자나 이리나 어, 동물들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너무 피곤하니까 잠이 들었어요. 돌베개를 베개로 베고 잠을 잤어요. 그러자 아, 꿈을 꿨는데, 자, 우리 야곱 표정이 어때요? 예, 아주 행복하게 잠을 잤어요. 자, 어떤 꿈을 꿨느냐? 우와, 하늘이 아, 보이는 꿈이었어요. 근데 그 하늘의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큰 사다리가 놓이는 꿈을 꾸었어요. 그 사다리에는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천사들이 하늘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니까 너무너무 신기하고 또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야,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특별한 말씀을 해주시려고 하는 그런 아, 특별한 환상이구나 하는 것을 야곱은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너에게 반드시 아, 약속한 그 말씀을 지켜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야곱을 지켜주겠다, 보호해주겠다 이야기했습니다. 함께 따라합시다. 야곱을 지켜주겠다. 항상 지켜주겠다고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 그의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할아버지 때부터 받은 그 약속의 말씀, 너로 큰 민족을 내주고 저 하늘의 별들처럼 저 바닷가에 있는 모래알들처럼 셀 수 없을 정도로 큰 민족이 되게 해주겠다 하는 것을 야곱 너에게 이루어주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하늘에서 빛이 확 비추었습니다. 하늘에서 빛이 비치고 이제 하나님의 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러한 꿈을 꾼 야곱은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자, 옆 사람한테 우리 한번 인사합시다. 너무너무 행복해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잠을 자고 난 다음에 좋은 꿈을 꾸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즐겁고 행복합니다. 근데 좋지 않은 꿈을 꾸고 나면 왠지 찝찝해요. 일어나고 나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이렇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너무너무나 아름다운 꿈을 꾸었어요. 그 꿈을 꾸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큰 팔로 이렇게 안아주는 꿈을 꾸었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엄마들이 또 아빠들이 아이를 크게 안아보세요. 이렇게 크게 안아보세요. 예. 아이가 없는 분은 옆 사람하고 안으세요. 남자는 남자를 안고 여자는 여자를 안고.
이렇게 안아주세요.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는 야곱을 큰 팔로 안아주시는 거예요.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병아리를 암탉이 그 품에 꽉 안아가지고 보호해 주듯이 하나님이 야곱을 굳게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 역사하신 그러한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엄마 아빠가 이렇게 크게 품 안에 안아주시고 또 여러분이 자랄 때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또 큰 팔로 안아주셔야지만 우리 가정이 보호를 받으며 항상 안전하게 잘 지낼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명절 가운데 여러분 멀리 또 이동을 하는 가운데 있는데 자동차 운전할 때도 꼭 기도하시고 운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추석 명절 때 여러분 사고가 제일 많이 나요. 왜? 너무나 기분이 들떠가지고 그냥 막 가다 보니까 사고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꼭 여러분 사고 나지 않고 또 가정이 화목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 함께 두 손 모으고 우리 아이를 안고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우리 아이를 지켜주세요. 우리 가정을 지켜주세요. 이번 명절 가운데 화목하고 아름다운 귀한 명절 될 수 있도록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합심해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